네, 오늘의 채소 오이에 대한 경매 시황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. 이번에는 오이 농가에 앞으로 좀 도움이 될 만한 새로운 재배 기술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기술인지 전화 연결해서 자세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트롤리 컨베이어를 이용한 식물 재배 시스템을 개발한 농업회사법인 코리아팜 주식회사의 대표이사 최훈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지금 앞서 말씀해 주실 때 트롤리 컨베이어를 이용한 재배 시스템을 개발했다 이렇게 소개해 주셨는데요. 사실 이름만 들어서 좀 어렵기도 하고 어떤 방식인지 좀 상상이 되진 않거든요. 어떤 재배 방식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.
예, 보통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 고정된 땅에 농작물을 심고 사람이 이동하면서 경작하는 게 기본 개념인데요.
예.
저희는 이러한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. 사람은 가만히 있고 이 직물이 심어진 트레이가 상하 좌우로 이동하는 것이 특징인데요. 트레이가 움직이기 때문에 농민은 파종부터 수확까지 한자리에 앉아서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. 물 공급, 영양분 공급, 자연 수정, 포장까지 자동으로 이, 이루어질 수 있게 돼서 기존의 그 어떤 스마트팜 시설보다 획기적이고 월등한 신개념 농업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지금 저희가 영상으로 지금 함께 보고 있는데요. 뭐 그네를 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놀이시설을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
예.
그러게요.
드는데 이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정말 기발한 재배 방식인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이런 방식을 좀 개발하게 되셨나요?
예, 저는 원래 그 타이어 휠 생산업체를 사십여 년 넘게 경영했는데요.
네.
자동차 휠 제조 공정에서 이 트롤리 컨베이어의 휠을 달아서 매달아서 도장 부스를 거치면서 색을 입히는 도장 공정이 있습니다. 평소에도 농업에 관심이 많아서 이 시스템을 활용해서 좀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이고 편안하게 농사 지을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던 차에 어, 개발하게 되었고요. 이 시스템은 전 세계적으로 최초 시도이며 국내 특허 스물여섯 건 어, 출원했고 국제 출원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.
어, 그러시군요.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보니까 비닐하우스를 그러니까 돌아다닐 필요가 없으니까 그만큼 노동 강도도 낮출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도 좀 다양한 장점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어떤 부분들이 좀 좋은 점으로 작용을 할까요?
맞습니다. 노동 강도를 낮출 뿐 아니라 이동식 재배를 통해서 동일한 면적 대비 활, 활용 효율이 엄청 높다는 것입니다. 일반 노지 백 평에서 오이 농사를 지을 때는 어, 일반적으로 사백칠십오 주 정도가 식재되는 반면에 저희 시범 농장에서는 칠십 평에 구백오십이 주를 식재하였습니다.
중간 활용도가 높아 단위 면적당 수익성도 향상되고요. 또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병충해 침입이 어려워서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농사가 가능합니다. 만에 하나 병이 들더라도 작물들이 독립된 포트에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포트만 제거해주면 전염을 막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음.
네, 그러니까 장점이 정말 분명하게 드러나는 재배 방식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.
그러니까요.
그런데 이 흔들리는 컨베이어 벨트 때문에 식물 성장에 좀 해가 되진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. 어떤가요?
아닙니다. 이 오히려 컨베이어의 그 미세한 진동을 통해서 전달되는 스트레스가 작물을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키워냅니다.
음, 예.
음.
실제로 우리 시스템으로 지은 농산물들은 맛도 좋고 당도도 높아 품질이 우수하다는 것이 실험 결과 입증되었습니다.
어, 이게 참 식물도 비슷한가요? 저희도 옛날에 집중력을 향상시킬 때 약간 미세한 소음이 오히려 도움이 되기도 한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.
그렇죠. 네, 네.
그렇군요. 좀 작물마다 근데 크기도 다양하고 재배 방식도 다를 텐데 이 시스템 활용해서 좀 재배 가능한 품목이 어느 정도 될지 이 부분도 궁금하네요.
예. 예, 그 수박이나 호박 같은 덩쿨성 대형 과채류를 제외한 대부분의 작물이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이같이 키가 큰 작물들은 트레이 단수를 줄여서 재배 공간을 높일 수 있고요. 뿌리가 깊은 싱글, 심근성 작물들은 배지 높이 조절링을 이용해서 최적의 생육 환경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모든 작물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.
네. 자, 그러니까 좀 무거운 작물 외에는 거의 대부분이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.
음.
자, 이 방송을 보시면서 지금 저도 굉장히 좀 관심이 가는데 관심을 보이는 농가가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.
그러게요. 네.
설, 이 설비 구축 비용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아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. 어떤가요?
농가에서 기존에 쓰고 있는 하우스를 이용할 경우에는요, 구축 비용은 한 평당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저희들의 계산으로는 어떤 농작물을 재배하든 일 년 이내에 설치 비용을 회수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
음,
네. 근데 사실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면 쉽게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뭐 비용은 절감하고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다고 하면은 정말 그만큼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
그렇죠. 네.
자, 앞으로의 또 계획도 궁금한데요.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실까요?
저희는 이 시스템을 단순히 그 새로운 농업 기술로 보는 것이 아니라 획기적인 농업혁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많은 농가에 보급해서 중국산 농작물과 견주어도 가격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그런 농업 선진국으로 만드는 것이 일 차 목표이고요. 아랍에미리트나 러시아 같은 기후적 영향으로 농사가 어려운 국가에 저희 시스템을 수출하려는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.
네, 이 획기적인 이 재배 방식이 많은 농가에 좀 보급이 돼서 농가 소득에 어, 잘 좀 연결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.
음. 네.
자, 오늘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좀 상상하던 일이 현실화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나눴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정말 상상했던 혁신적인 농작물 재배 방식이 현실화가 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앞으로도 좀 점점 더 최첨단의 첨단화된 농촌의 모습을 기대해 봐야겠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오늘의 채소 오 위까지 살펴봤고요. 이어서 과일 과채 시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